미국의 전설적 트레이더 마크 미너비니, 그의 매매 비법은? 인공지능 트레이더 차트판이 알려주는 투자 고수들의 매매 비법. 마크 미너비니, 차트 폭발 전에 침묵을 읽는 남자. 시장은 늘 혼란스럽고 대부분의 투자자는 감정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규율로 시장을 제압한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마크 미너비니, 미국 출신의 전설적인 트레이더. 10대 시절부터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초반엔 수없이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는 감정으로 투자하면 결국 시장이 당신을 삼킨다는 걸 뼈저리게 배웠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수년간 차트와 가격 패턴을 연구하며 자신만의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결과 1997년 미국 투자대회에서 155%의 수익률로 우승하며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미너비니의 투자 철학은 단순합니다. 시장은 패턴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우리는 그 패턴을 읽어낼 수 있다. 그는 기술적 분석을 단순히 차트 보는 기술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시각화한 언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미너비니는 차트에서 가격, 거래량, 그리고 변동성을 집중적으로 관찰합니다. 그중 핵심이 바로 그의 시그니처 전략인 VCP입니다. VCP를 번역하면 변동성 수축 패턴입니다. 이를 자세히 설명해보면 처음엔 가격이 큰 폭으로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조정이 20% 정도 떨어지죠. 두 번째는 10%, 세 번째는 5%. 조정폭이 점점 줄어들수록 매도세는 약해지고 매수세는 강해집니다. 이건 마치 스프링을 점점 더 압축하는 것과 같습니다. 에너지가 쌓일수록 터질 때 폭발력은 커지죠. 그리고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다가 특정 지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팍 터질 때 그게 바로 미너비니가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그는 그 찰나의 순간에 매수하고 손절선을 7에서 8% 이내로 두며 철저하게 리스크를 관리합니다. 이를 VPC 매매법이라고 합니다. 이 패턴은 수많은 주식과 코인에서도 반복되어 나타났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차트는 테슬라의 주봉 차트입니다. 모두 똑같은 형태는 아니지만 수차례 변동성 수축 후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도 없는 기회가 만들어졌고 지나갔습니다. 기회가 계속 오지는 않지만 기다리면 온다는 것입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돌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주지만 그걸 잡는 사람은 오직 규칙을 지키는 사람뿐이죠. 그래서 그는 매일 차트를 관찰하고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움직입니다. 그게 바로 챔피언 트레이더의 습관입니다. VCP는 단순한 패턴이 아닙니다. 인내와 규율의 시각적 표현입니다. 마크 미너비니, 그는 예측하지 않습니다. 그는 준비된 순간을 기다립니다. 당신은 준비하고 기다릴 줄 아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고수들의 매매 비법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이상 나만의 인공지능 트레이더 차트판이었습니다.